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호주 이민법 무엇이 달라졌는지에 대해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호주는 매년 이민 정책을 조정합니다. 노동시장 상황, 인구 구성, 지역균형, 기술 부족 등을 반영해서 비자 조건을 바꾸거나 새로운 비자를 만들고 기존 비자를 폐지하기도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역시 예외는 아닙니다. 특히 이번에는 단순한 수치 조정보다 더 근본적인 구조 개편이 많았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더 쉬워졌고 어떤 사람에게는 문턱이 높아졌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호주 이민의 핵심 키워드는 단 세 가지로 요약됩니다. 기술 중심, 지역 분산, 그리고 고소득 우선. 하나씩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이천이십오 년 기술이민 제도의 구조가 크게 바뀌었습니다. 기존에는 기술이민 점수제를 통해 일정 점수를 넘기면 초청장을 받을 수 있었고, 지정된 직업 리스트에만 해당되면 비교적 단순하게 접근이 가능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직업군 분류가 더욱 정교해졌고, 특히 핵심 기술직과 일반 기술직의 비중이 달라졌습니다. 우선순위는 이제 단순히 점수가 높은 사람이 아니라 호주가 현재 가장 필요로 하는 기술을 가진 사람으로 옮겨갔습니다. 예를 들어 간호사, 의사, 엔지니어, 아이티 전문가, 인프라 관련 직종, 에너지 전환 분야의 기술자 등이 우선 초청 대상으로 분류됩니다. 또한 영어 점수의 중요성도 더 커졌습니다. 기존에는 아이엘츠 육 점 영이 기준이었다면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직군에 따라 육 점 오 또는 칠 점 영이 요구되는 경우가 늘어났습니다. 특히 눈여겨봐야 할 변화는 고소득 기술이민 제도의 도입입니다. 호주 정부는 이제부터 연봉이 일정 수준 이상인 고소득 외국 인력에 대해서는 보다 간소화된 절차를 통해 빠르게 영주권을 제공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제도는 기존의 General Skilled Migration과는 별도로 운영되며 연봉 십삼만 오천 호주 달러 이상, 즉 한화로 약 일억 이천만 원 이상을 받는 고급 기술 인력이 대상입니다. 이 기준을 충족하면 별도의 직업군 제약 없이 신청이 가능하며 기존 점수제보다는 고용계약서, 경력, 영어 수준, 범죄 기록 등을 종합적으로 심사합니다. 즉, 호주가 글로벌 인재 유치 경쟁에 본격적으로 뛰어들었다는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아이티 인재, 의료 인력, 에이아이 전문가, 재생에너지 기술자 등이 부족한 상황에서 호주도 그 주도권을 놓치지 않겠다는 전략입니다. 다음은 지방지역 이민입니다. 호주 정부는 오랜 시간 동안 수도권, 특히 시드니, 멜번, 브리즈번으로의 인구 집중을 막기 위해 지방지역 이민을 장려해왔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도 이 기조는 이어집니다. 지방지역 기술이민 프로그램은 더욱 확대되었고, 특히 호주 내 지방정부의 추천을 받은 경우 초청 속도가 매우 빨라졌습니다. SUBCLASS 사백구십일 비자와 사백구십사 비자의 발급이 늘어났고, 해당 지역에서 삼 년 이상 거주 및 근무 시 영주권으로의 전환도 더 수월해졌습니다.
과거에는 지역거주 요건만 충족하면 되었지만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직장 안정성, 납세 내역, 커뮤니티 참여 여부까지 심사 항목으로 포함됐습니다. 쉽게 말해 단순히 지방으로 내려가기만 하면 된다는 전략은 이제 통하지 않습니다. 그 지역에 얼마나 잘 정착하고 실제 기여했는지가 더 중요해졌습니다. 예를 들어 지역 내 공립병원에서 이 년 이상 근무한 간호사 혹은 지방 농업기업에서 꾸준히 일한 엔지니어 등은 영주권 전환 과정에서 우선 심사 대상으로 지정됩니다. 또한 일부 지역은 자체적으로 추가 인센티브를 제공합니다. 타운즈빌, 라운체스턴, 애들레이드 외곽 지역 등이 대표적입니다. 이들 지역에선 지방정부 차원에서 주택 지원, 가족 동반 지원, 정착비 일부 제공 등의 혜택도 병행하고 있습니다. 이제 가장 많은 사람들이 체감하는 가족 초청 이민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도 부모 초청 이민, 파트너 비자, 자녀 비자 등은 유지되고 있지만 일부 항목에서 미묘한 변화가 있었습니다. 가장 주목할 만한 부분은 부모 초청 이민의 심사 기준이 더 강화되었다는 점입니다. 특히 Balance of Family Test에 대한 심사 기준이 엄격해졌고 자녀의 세금 납부 내역과 사회적 기여도 그리고 재정 상태가 보다 구체적으로 심사되고 있습니다. 또한 고령 부모의 건강 상태에 대해서도 의료비 예상 부담 분석이 포함되면서 건강검진 기준이 강화됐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심사 기간은 기존보다 더 늘어날 것으로 보이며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기준 신규 신청자의 경우 SUBCLASS 백사십삼은 평균 육 년 이상, SUBCLASS 팔백사는 이십 년 이상의 대기기간이 예고되고 있습니다. 대신 파트너 비자의 경우는 심사기간이 다소 단축되었습니다. 혼인관계 증빙 서류가 간소화되었고 공동계좌, 공동거주 내역, SNS 기록 등 디지털 자료의 활용도 높아졌습니다. 비자의 디지털화도 함께 진행 중인데요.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대부분의 가족비자 신청 서류가 전자문서 기준으로만 접수되고 이메일이나 우편을 통한 추가 자료 제출은 거의 사라졌습니다. 즉, 온라인 기반 이민 심사가 더욱 표준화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학생 비자 쪽도 크게 달라졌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변화는 학력 요구와 영어 점수 강화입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호주 학위 과정에 진학하려는 유학생들에게 아이엘츠 기준이 높아졌습니다. 기존에는 학사과정 진학 시 평균 육 점 영 이상이면 가능했지만 이제는 육 점 오 이상 또는 분야별로 칠 점 영을 요구하는 학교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또한 일부 비인가 교육기관의 등록이 취소되면서 이민 목적의 가짜 유학을 막으려는 의도도 명확히 드러났습니다.
호주 정부는 이천이십오 년부터 유학생 유치의 질을 높이겠다는 방향을 천명했습니다. 따라서 유학비자 신청 시 제출하는 지티이, 즉 Genuine Temporary Entrant 진술서의 중요성도 커졌습니다. 이 진술서에는 학업 목적, 미래 계획, 귀국 의사 등을 명확하게 기술해야 하며 단순히 이민 목적으로 유학 비자를 신청한 것으로 판단될 경우 거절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유학생의 체류 조건도 일부 바뀌었습니다. 주당 근무 시간 제한이 다시 부활했습니다. 코로나 기간 동안 완화되었던 아르바이트 시간 제한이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다시 주당 사십팔 시간으로 설정되었습니다. 단, 학기 중에는 제한이 있지만 방학 중에는 무제한으로 근무할 수 있습니다. 또한 유학생 졸업 후 신청 가능한 Post 마이너스 Study Work 비자도 일부 조정되었습니다. 학위 수준별로 체류 가능한 기간이 바뀌었고 지방대학 졸업자의 경우 체류 기간을 이 년 더 연장해주는 정책은 유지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가장 민감한 주제일 수도 있는 난민 및 인도주의 비자에 대한 변화입니다. 호주는 난민 수용에 있어 상대적으로 엄격한 기준을 적용하고 있으며 이천이십오 년에도 이 기조는 유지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크라이나, 미얀마, 아프가니스탄 등 분쟁 지역 출신 신청자에 대해선 특정 인도적 비자 할당량이 늘어났습니다. 이에 따라 한국 국적자는 해당되지 않지만 호주 내에서 보호비자 신청을 고려하는 분들은 정책의 기본 방향이 여전히 제한적이라는 점을 유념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단기 취업비자, 즉 티에스에스 비자에 대한 변화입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 티에스에스 비자의 스폰서 자격 기준이 높아졌습니다. 고용주의 재무 건전성, 세금 체납 여부, 인력관리 내역 등이 보다 정밀하게 심사되고 있으며 과거에 스폰서 위반 전력이 있는 기업은 등록이 불허될 수 있습니다. 또한 티에스에스 비자로 입국한 근로자가 영주권으로 전환하려면 호주 내 고용기간 삼 년 이상, 동일 고용주 유지, 연간 최저임금 기준 충족 등 더 엄격한 조건을 만족해야 합니다. 이는 외국 인력을 저임금으로 데려오고 영주권 전환을 미끼로 불안정한 고용 환경을 조성했던 일부 악용 사례를 막기 위한 조치입니다. 반면 고용 안정성과 소득 수준이 높은 분야에선 티에스에스를 통해 빠르게 영주권 전환이 가능하도록 하는 우대 조치도 병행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시민권 신청 대기기간, 범죄 경력 심사 강화, 디지털 신원 인증 시스템 도입 등 다양한 기술적 행정적 변화가 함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호주의 이민 정책은 더 이상 단순한 숫자 채우기가 아니라 호주의 미래를 함께 설계할 사람을 정밀하게 선택하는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의 핵심을 정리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기술이민은 이제 점수보다 직업군과 연봉이 더 중요해졌습니다. 둘째, 지방지역 이민은 숫자 확대보다 정착의 질에 방점이 찍혀 있습니다. 셋째, 가족 이민은 서류 기준과 심사 조건이 더 엄격해졌으며, 넷째, 유학과 취업을 통한 경로는 여전히 가능하지만 기준이 강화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민 전체 프로세스는 점점 디지털화되고 있고 사기나 불법 브로커에 대한 단속도 훨씬 강력해졌습니다. 지금 호주 이민을 고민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지금 이 정보를 정확히 파악하고 내 상황에 맞는 전략을 세워야 할 때입니다. 제도가 바뀌었다고 기회가 사라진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제대로 준비된 사람에게는 더 빠르고 안정적인 경로가 열렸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민법 변화, 그것은 새로운 기회의 시작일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